안녕하세요. 20일 수요일 또 함께 말씀으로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 요한복음 20장 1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네, 막달라 마리아가 밖에서 한참 울다가 이제 무덤에 들어가 봅니다. 예수님의 다른 두 제자 베드로와 요한은 이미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는 남아서 계속 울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야 무덤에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무덤에서 흰옷 입은 두 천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천사가 어찌하여 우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바로 예수님께서 그 뒤에 서 계셨는데요. 마리아가 우는 이유는 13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 그러니까 예수님의 시체가 도둑 맞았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예수님의 시체를 옮겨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어디에 옮겨갔는지 몰라서 슬프다는 것이죠. 그런데 뒤에서 예수님이 물으십니다. 어찌하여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그런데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동산지기인 줄 알고 말합니다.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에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그러니까 시체를 당신이 만약 옮겼다면 내게 말씀해달라고, 내가 다시 가져가겠다고. 아니, 여인이 어떻게 그 시체를 가지고 옮기겠습니까? 그리고 어디로 옮기겠다는 말입니까? 막달라 마리아는 이런저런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막달라 마리아의 말에서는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바로 뒤에서 말을 거셨는데도 예수님을 이렇게 뒤로 돌아서 보면서 대답을 했는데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왜 못 알아봤을까요? 어떤 분은 눈물을 많이 흘려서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을 못 알아봤다라고 또 보는 분이 있습니다. 슬픔이 이해는 갑니다. 하지만 이런 우리의 슬픔, 인간적인 감정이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감정에 빠져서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죠. 또 하나는 주님은 뒤에 계셨습니다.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계신 반대 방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주님을 알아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네, 우리도 우리의 슬픔과 우리의 감정에 사로잡혀서 주님의 역사를, 주님을 보지 못하지는 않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데, 그 소망을 봐야 되는데, 마리아처럼, 마리아는 무덤만 보고 있었던 것처럼 절망적인 그런 상황만 계속 집중하고 바라보진 않으셨는지요.
그런데 마리아가 어떻게 주님을 알아보게 되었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마리아야 하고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러자 주님을 알아봤습니다. 내 상황을 아는 주님이 나를 불러주시는 것. 우리는 그런 신앙적인 경험을 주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갖는다고 하죠. 주님이 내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 내 이름을 불러주신 분이 누굴까? 아, 주님이시구나. 마리아는 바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도 우리를 불러주시는 주님의 그 음성이 있어야 주님을 알아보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17절에 말씀하십니다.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하셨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나를 붙들지 말라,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았다. 이 말은 내가 이제 곧 아버지께로 올라가는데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빨리 가서 내가 부활했다는 소식을 알려라. 나는 그 제자들을 만나고 싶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간 있을 때 나를 그냥 붙잡고 있지 말고 이 기쁨의 소식을 알리라는 것입니다. 예, 주님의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 주님은 무덤에서 시체로 그냥 인생을 마치시는 분이 아니라 다시 부활하셨고, 다시 부활하셨을 뿐만 아니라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그 승리의 주님이심을 알게 됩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는 슬픔과 절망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승리의 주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 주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향한 사랑도 그치지 않으십니다. 승리의 주님, 그리고 사랑의 주님, 부활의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심을 감사드리고, 또 이런 승리의 기쁨이 오늘 하루도 함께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